아직도 수입산 쇠고기를 한우로 둔갑시켜 파는 집이 있다고 합니다. 이미 조리 상태인 고기는 원산지를 판별하기가 어려운데요. 그런데 여기 불법 둔갑을 신고한 사람들이 보이네요. 어떻게 찾아낼 수 있었을까요? 제주우 판별용 키트 이야기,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한번 알아봅시다. 1년 동안 정말 고생한 디엔에이링크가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 디엔에이링크가 이번에 매출액 229억 원을 달성했어요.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오늘은 마음껏 먹고 마시자고요.
이모, 여기 한우 10인분 주이소.
한우 10인분 나왔습니다.
사장님, 이거 한우 맞나요? 맛이 조금 다른 것 같은데.
나도 잘 모르겠네. 우리가 명색의 생명공학 전문 기업인데 한우랑 수입산 소랑 구분을 못하다니.
제가 좀 봐드려도 될까요? 이거 한우 아닙니다. 키트도 아니라고 하네요.
이 키트가 뭐길래 그렇게 확신을 하시죠?
유전체 기반 생명공학 전문기업이며 어큐아이디, PDX, DNA GPS 등의 서비스를 만든 디엔에이링크는 소 품종이 뿔, 골격 등 외관적인 차이에 의해 구분되나 도축된 상태에서의 쇠고기 판별은 외관상 차이가 없기 때문에 소 품종 식별은 어렵다는 사실에 좌절하고 있었습니다. 또한 수입육과 국내산 육우를 불법 둔갑시키는 사례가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어 디엔에이링크는 제주 흑우 및 일반 한우와 비한우 등과의 명확한 판별을 위해서라도 유전자 검사, 연구기관으로서 정확도 높은 판별 기술이 필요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래서 디엔에이링크는 기술 중개기관을 통해 제주우 판별용 단일염기 다형성 마커 조성물, 키트 및 판별 방법을 소개받을 수 있었습니다. 기술 중개기관은 보유 데이터베이스를 활용하여 디엔에이링크가 관심을 보인 기술과 유사한 제주대학교 산학협력단의 기술 2건을 선별한 후 패키징 기술 이전 협상을 지원하고 쌍방 의무이행 사항 및 계약 사항 조율을 지원했습니다. 이 판별 방법은 서열번호 1에서 20으로 이루어진 군으로부터 선택되는 염기서열로 표기되는 폴리뉴클레오타이드를 포함함으로써 제주우를 용이하게 판별할 수 있었습니다. 이를 통해 제주우와 비제주우를 선별할 수 있으며 구체적으로 제주우와 내륙한우, 국내 저소 및 수입 육우의 품종을 신속하게 판별할 수 있으며 원산지 판별 키트에 적용할 수 있어 이에 따라 제품의 원산지 또는 품종을 속이는 형태를 방지할 수 있었습니다.
디엔에이링크는 제주우 판별 기술 이전을 통해 제주도에서만 연간 약 5에서 6천 마리가 도축되고 있는 소들을 감별하며 본 기술을 통해 제주우와 내륙 한우, 기타 외래 품종과의 품종 판별에 큰 기여를 할 것입니다.
이거라면 이제 안심하고 한우를 사 먹을 수 있겠네요. 감사합니다. 식당 사장님은 저랑 얘기 좀 하시죠.
서울에서 수입산 쇠고기를 한우로 속여 판매하던 A식당이 최근 경찰에 적발되어 영업정지 처분을 받았습니다.
앞으로 디엔에이링크의 회식 자리에서 한우로 둔갑한 수입산 쇠고기를 먹을 일은 없겠네요. 유전체 기반 생명공학 전문기업인 디엔에이링크와 제주우 판별용 단일염기다형성 마커 조성물, 키트 및 판별 방법을 이전해준 제주대학교 산학협력단 덕분에 유통소비자는 앞으로 제주 우와 내륙 한우, 국내 젖소 및 수입 육우 품종 또한 신속하게 판별할 수 있어 안심하고 한우를 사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NTB 기술은행은 AI 기술을 활용해 기술 매칭, 관련 기술 간 관계망, 기술 예상 가격, 기술 개발 트렌드 등 기술 사업화에 유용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앞으로도 기술 이전을 통해 더 좋은 것들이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